와룡봉추입니다. 자, 오늘 7월 8일 월요일 장전입니다. 뉴스를 통해서 섹터나 종목들 오늘 움직일 만한 종목들 알아보는 시간입니다. 얘기를 들어보시고 도움이 되셨다고 생각되시는 분들은 구독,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바로 보도록 하죠. 먼저 해외 뉴스 쪽입니다. 지난주 금요일 시장 미국 증시 또 상승이 나왔고요. 사상 최고치를 또 갈아치웠습니다. 오전 그러니까 영상에서 미국 시장 관련한 얘기들은 자세하게 말씀드리고 있으니까 그 부분을 오늘 뭐 또 조금 드려야 될 말씀도 좀 있는 상태고요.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이번 주 증시 전망은 어제 올려드린 영상 참고하시면 됩니다. 자, 요거 이제 이런 것들 좀 할 얘기가 좀 있어요. 자, 민주당 하원 의원 쪽에서 일단 바이든 대통령에 대해서 후보 교체 관련된 얘기들이 지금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. 한 3명 정도의 의원들의 얘기가 나왔고 지금 이런 얘기도 있습니다. 둘 다 인지력 검사를 받아야 한다. 이게 한 국가의 대통령이고 더군다나 미국의 대통령인데 인지력 검사를 받아야 되는 상황이다라고 하는 건 참 조금 아이러니합니다. 일단 뭐 그런 부분들이 좀 있고요. 그 다음에 민주당에 돈 쏟아붓던 부자들도 돌변을 했다. 후보 교체가 돼서 돼야 다시 이 후원을 할 수 있다. 뭐 이런 쪽의 얘기들이 지금 있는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 비만 관련주들 움직임들이 꽤 괜찮을 걸로 추측이 되는 뉴스이고요. 오늘 이 뉴스만 있는 게 아닙니다. 그래서 오늘 아마 이쪽 당뇨 비만 이쪽 관련주들 움직임들을 조금 괜찮지 않을까 보여지고 ESS도 계속 봐야 되는 부분일 것 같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지난 1차 투표 때까지만 해도 극우가 과반을 가네 못 가네 그랬는데 과반을 못 가서 다음에 2차 때 과반을 갈 수 있을까 없을까 이랬었는데 갑작스럽게 돌변을 해서 이 프랑스 민심이 반 극우를 선택하면서 좌파 연합, 그나마 마크롱과 같이 연합돼 있는 이 좌파 연합 쪽이 일단 대역전을 펼쳤고요. 마크롱 대통령이 있는 쪽이 일단 2등을 했습니다. 일단 뭐 그런 정도 얘기가 있었고, 이것도 이제 오전 영상에서 조금 말씀을 좀 드리겠고요. 뭐 일단 나머지 그렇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국내 뉴스 쪽으로 넘어와서 보게 되면 이번 주 시장 전망 얘기고요. 자, 삼성전자 타고 3000P 전망, 3100, 3200 얘기까지 나오고 있는데 문제는 안에 내용이죠. 이 상태라는 겁니다. 실제 안에 내용물은 요렇다.
기는 코스닥 지금 뭐 아직 연간 기준으로 하락이잖아요. 남들 사상 최고가 가고 있고, 코스피도 이제 드디어 이랬든 저랬든 간에 대형주만 땡겼든 어쨌든 간에 삼성전자만 땡겼든 밸류업만 땡겼든 어쨌든 간에 신고가를 갔는데 코스닥은 마이너스죠, 아직. 이게 거의 뭐 여러 가지 원인이 있겠습니다만 가장 주요한 원인은 얘라고 보고 있고요. 만약에 얘 다시 뭐 폐지한다, 그리고 다시 이제 새로 시작해서 다시 만든다, 이런 얘기 만약에 나오게 된다라고 한다면 코스닥 또 2020년대 이 흐름처럼 전 세계 최고의 이 주가 상승률을 보일 가능성 굉장히 높습니다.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보고 있고요. 그만큼 차이가 굉장히 크다라는 걸 말씀드리고 싶은 거예요. 이 금투세의 영향이. 결국은 부자들은 다 빠져나가잖아요. 남아있는 서민들만 피해를 보게 됩니다. 어쩔 수 없습니다. 시장 자체가 쪼그라들기 때문에. 자, 일단 뭐 그렇게 뭐 더 이상 얘기 안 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이런 부분들도 계속 우리가 고쳐 나가야 될 부분이고, 언론에서 계속 부추겨 나와야 될 부분이기도 합니다. 여론을 자꾸 만들어내야 될 부분이기도 합니다. 미국 같은 경우는 자사주를 매입해서 소각하는 게 보편화돼 있죠. 계속 유증을 해도 나중에 소각을 하니까. 우리나라는 계속 유증만 하고 유증, 무증, 전환사채 계속 다 발행하고 그 다음 소각은 아무것도 없죠. 자사주도 전략적으로 이용을 해먹으니까 그냥. 근데 올해는 주식수가 줄어들 걸로 보인답니다. 처음으로 줄어들 걸로 보인다는데, 그나마 이제 우리도 지금 자사주 소각 얘기들이 좀 나오고 있고 일부 기업들 지금 소각들을 하고 있는 상태잖아요. 이런 게 자꾸 늘어나야 합니다. 이게 이제 자꾸 선진국처럼 이제 그 베이스를 깔아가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이런 베이스들이 깔린 다음에 그래서 주가가 전체적으로 우상향을 할 수 있게 만들어 놓고 세금을 막 걷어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? 어쨌든 뭐 그렇고요. 삼성전자 노조 사흘 동안 파업하는 것 피해가 클 것이다. 다음은 무기한 총파업. 삼성전자 주가의 변수일 수 있는 부분입니다. 자, 그 다음에 뭐 이런 부분도 있고요. 그 다음에 술 좋아하시는 분들 이거 한번 보십시오. 두 잔만 마셔도 수명이 단축된다고 하고요. 하루에 한 잔씩 먹는다 그러면 한 2달 반 정도 수명이 줄어든다고 합니다. 술 좋아하시는 분들은 좀 한번 읽어보실 만한 내용이 아닐까 생각됩니다. 자, 그 다음에, 이번 주 그 갤럭시 언팩 행사 있잖아요. 아마 관련해가지고 계속적으로 얘기 나올 겁니다. 반도체 관련 뉴스부터 시작해서 갤럭시 관련 뉴스들 계속 나올 거고요. 뭐 지금 오늘, 일단 오늘도 사실 반도체 가야 되는 게 정상이긴 합니다. 엔비디아가 금요일날 떨어지긴 했습니다만 그래도 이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일단 빨간불을 보여주었고요. 우리 그동안 너무 못 갔기 때문에 이제는 좀 가야 되는 부분이 있고 실적으로 우리가 지금 받쳐주고 움직이는 거기 때문에 가야 되는 게 맞습니다. 이게 금요일 날도 좀 아쉬운 부분이 좀 있었었죠. 어쨌든 뭐 지켜봐야 될 부분인데 이게 이제 우리나라가 예상이 참 어렵다라는 부분이 이런 겁니다. 분명히 가야 될 상황이고 남들 다 가는데 혼자 못 가는, 그러니까 강세로 출발을 해서 전강 후약을 만들어버리는 굉장히 안 좋은 상황인데 어쨌든 지금 오늘 어떻게 될지 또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고, 그 다음에 이제 미용기기, 그 다음에 톡신 관련된 쪽, 이쪽도 조금 체크를 해볼 필요가 있을 것 같고, 요거 아까 이제 당뇨 비만 관련 뉴스들이 또 있습니다. 패치로 붙이는 겁니다. 뭐 이렇게 나오면 진단하고 뭐 이런 쪽 관련해가지고 봤었을 때 뭐 동운아나텍 과거에 있었던, 이게 제가 이 동운아나텍이라는 종목을 이렇게 따로 말씀을 드렸다고 해서 뭐 이게 또 오늘 간다 그 얘기가 아니라 이제 그 전에 같은 이 사이클을 돌았던 그 부분 관련해서 혹시나 하는 부분을 한번 체크해 보자라는 의미에서 말씀을 드린 거고요. 그 다음에 K컬처 관련해서 화장품, 뭐 한화 같은 경우 사실 진짜 정말 오래됐죠. 이 부분 때문에 못 갔잖아요. 지금 이것 때문에 못 간 거잖아요. 이것도 우리가 바꿔야 되는 겁니다. 이제 제도를 바꿔야 되는 거죠. 자, 그 다음에 한미약품 오늘 악재에 있다라는 거 있고요. 자, 보겠습니다. 종목 보지요. 일단 오늘도 얘들은 가야 된다라고 보는데 어떻게 될지 또 지켜봐야 될 것 같고, 뭐 특히 이제 유리기판 같은 쪽에 가야 되는데 어떻게 돼야 될지 봐야 될 것 같고요. K컬처 쪽에서는 일단 지금 다른 건 뺐고요. 화장품, 미용기기 요게 일단 가장 메인이 되지 않을까 일단 보여지고, 식료품, 식음료 같은 경우도 지금 삼양 때문에 조금 지금 오늘 나왔던 뉴스를 보면 삼양 때문에 지금 조금 좀 그렇긴 한데 현재 많이 지금 밀려 있는 상태라서 언제 돌릴지 이제 뭐 화장품도 마찬가지고요. 언제 돌릴지를 봐야 합니다. 돌리는 시점을 계속 이제 주기적으로 체크를 해보자라는 거죠. 그 다음에 이제 밸류업, 2차전지 ESS, 전력, 헬스케어. 오늘도 일단 헬스케어 쪽은 조금 괜찮을 수 있는데 이제 문제는 이겁니다. 최근 지금 이틀 정도 초급등이 나왔잖아요. 뭐 HLB 브라더스도 마찬가지고 크게 올랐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더 오늘 같은 경우 지금 비만 당뇨 이쪽은 추가적으로 이 움직임들이 더 나올 가능성이 높긴 한데 여기서 이제 더 올라가면 딱지 붙이는 애들이 나올 가능성이 생깁니다. 너무 많이 올라간 애들 같은 경우. 그래서 혹시나 이 관리를 조금 해야 되는 상황이 오게 된다면 상승폭이 제한되거나 일부 눌림이 살짝 나올 수도 있어요. 오늘 기준으로 보면. 근데 대신 만약에 눌림이 나온다라고 하면 아, 이거 더 크게 가기 위해서 밑에서 사전 조율하는 거구나, 사전 작업하는 거구나 이렇게 볼 수 있기 때문에 계속 관심을 갖고 봐야 할 겁니다. 일단 뭐 제가 보는 시각에서는 그렇게 보여집니다. 오늘 하루도 모두 성공 투자하십시오. 마치겠습니다.